북구 주민들의 많은 기대를 안고 북울산역이 개통했지만 연계 교통망이 좋지 않아 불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존에 접근성이 좋았던 호계역은 북울산역 개통으로 사라진 데다 주민들은 현재 북울산역까지 운행하는 버스도 턱없이 부족하다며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울산 송정지구 인근에 위치한 북울산역. 현재는 무궁화호만 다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광역전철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곳 북울산역까지 운행하는 시내버스는 단 두 대에 불과합니다. 이백삼십오 번 버스는 울주 덕하에서 출발해 울산공항과 송정지구를 거쳐 북울산역까지 갑니다. 구백구십오 번 버스는 북구 농소이동 아파트 단지에서 출발해 호계시장을 거쳐 북울산역으로 갑니다. 시내버스 노선이 북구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농소 이동과 신주거지역으로 떠오른 송정지구를 지나도록 짜여져 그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농소 일 동과 삼 동은 북울산역으로 가는 시내버스가 아예 다니지 않는 겁니다.
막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데 여기서는 버스를 두 번 갈아타야 되고 버스가 또 그렇게 배차 간격이 짧은 편도 아니라서 한 시간 이상 걸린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려면 택시를 이용해야 되는데 그것도 비용 면에서 문제가 있고.
기존에 있던 호계역마저 없어져 불편한 점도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동안 호계역은 대구 등 다른 지역으로 출퇴근하는 직장인과 대학생들이 많이 이용하던 곳입니다. 지금은 농소 일 동 또는 농소 삼 동에 살면 버스를 한 차례 이상 갈아타야 북울산역에 갈 수 있습니다.
원래 호계역 입지가 보통 주민들이 앞에 버스 지나다니는 것도 많이 있고 해서 접근하기가 편했잖아요. 근데 저기는 버스 다니는 것도 지금 여기 다니지도 않는 마을버스 딱 한 대뿐이라서.
울산시는 농소 일 동을 포함한 매곡 일대 주민들의 민원이 잇따르고 있어 노선 추가 등 여러 방안을 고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역사 개통으로 인한 주민들의 기대가 적지 않은 실망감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